서른두 살의 민재는 부모님의 끝없는 사랑을 받으며 자란 외동아들이었습니다. 아버지 태수는 중견기업의 이사로 재직하며 안정적인 생활을 꾸려왔고 어머니 영숙은 자상하고 헌신적인 성격으로 민재를 보살펴왔습니다. 민재는 부모님의 기대에 부응하듯 좋은 대학을 졸업하고 대기업에 취직했으며 최근에는 결혼을 앞두고 있었습니다. 모든 것이 완벽해 보이는 가정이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저녁 민재는 회사에서 야근을 하고 있었습니다. 밤 열한 시가 넘어서야 집에 도착한 민재는 현관문을 여는 순간 이상한 기운을 느꼈습니다. 평소라면 불이 꺼져 있어야 할 시간인데 거실에 불이 환하게 켜져 있었고 어머니의 다급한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민재가 황급히 안으로 들어가자 어머니가 전화기를 붙들고 울고 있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어머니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아버지가 회사에서 갑자기 쓰러지셨다는 것이었습니다. 뇌출혈이라는 진단을 받고 응급실로 실려갔으며 지금 당장 수술이 필요한 상황이라고 했습니다. 민재는 곧바로 어머니와 함께 병원으로 향했습니다. 차 안에서 어머니는 계속 눈물을 흘렸고 민재는 운전대를 잡은 손에 힘을 주며 아버지의 무사함을 빌었습니다. 병원에 도착하자 의료진이 급히 다가왔습니다. 담당 의사는 심각한 표정으로 상황을 설명했습니다. 뇌출혈로 인해 출혈량이 상당히 많아 긴급 수술이 필요하며 수술 중에도 대량의 수혈이 필요할 것 같다고 했습니다. 문제는 아버지의 혈액형이 알에이치 에이비형이라는 점이었습니다. 혈액 보유량이 충분하지 않아 가족 중에 같은 혈액형을 가진 사람이 있다면 헌혈을 부탁드린다는 것이었습니다. 민재는 자신 있게 대답했습니다. 자신도 아버지와 같은 에이비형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어릴 때부터 아버지와 혈액형이 같다는 이야기를 들어왔고 그것이 아버지와 자신을 연결하는 특별한 유대감처럼 느껴졌었습니다. 민재는 곧바로 검사를 받기로 했고 어머니도 함께 검사를 받았습니다. 결과는 삼십 분 후에 나온다고 했습니다. 응급실 복도에서 기다리는 시간이 영원처럼 느껴졌습니다. 어머니는 의자에 앉아 두 손을 꼭 모으고 기도하듯 눈을 감고 있었고 민재는 초조하게 복도를 왔다 갔다 했습니다. 그때 간호사가 다가와 검사 결과가 나왔다며 의사 선생님을 만나보라고 했습니다. 두 사람은 급히 진료실로 들어갔습니다.
의사는 서류를 살펴보며 고개를 갸우뚱했습니다. 그리고는 민재와 어머니를 번갈아 보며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습니다. 검사 결과 민재는 O형이고 어머니는 O형이라는 것이었습니다. 아버지가 에이비형인데 어머니가 O형이고 아들이 O형이라는 것은 유전학적으로 불가능하다는 설명이 이어졌습니다. 에이비형 부모와 O형 부모 사이에서는 O형이나 B형 자녀가 태어날 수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민재는 의사의 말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뭔가 착오가 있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검사를 다시 해달라고 요청했지만 의사는 고개를 저으며 검사 결과는 정확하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혹시 입양 사실을 모르고 계셨냐는 것이었습니다. 그 순간 민재의 머릿속이 하얘졌습니다. 입양이라는 단어가 귓가에 맴돌았지만 현실로 받아들여지지 않았습니다. 민재는 어머니를 바라봤습니다. 어머니는 창백한 얼굴로 고개를 숙이고 있었습니다. 입술을 깨물며 눈물을 흘리는 모습에서 민재는 직감적으로 알 수 있었습니다. 이것이 사실이라는 것을요. 민재는 다리에 힘이 풀려 의자에 주저앉았습니다. 서른두 년 동안 믿어왔던 모든 것이 거짓이었다는 사실을 받아들이기가 너무나 힘들었습니다. 어머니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미안하다고, 정말 미안하다고 반복했습니다. 민재가 태어난 지 석 달 되었을 때 입양했다는 것이었습니다. 결혼한 지 십 년이 넘도록 아이가 생기지 않아 고민하던 중에 지인의 소개로 민재를 입양하게 되었다고 했습니다. 처음에는 민재가 크면 사실을 말하려고 했지만 시간이 갈수록 말하기가 두려워졌고 결국 이렇게 우연히 밝혀지게 된 것이었습니다. 민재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분노도 슬픔도 배신감도 모두 뒤섞여 어떤 감정을 느껴야 할지 알 수 없었습니다. 그저 자신이 누구인지조차 모르겠다는 생각만 들었습니다. 어머니는 계속 울면서 용서를 구했지만 민재는 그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 진료실을 나와버렸습니다. 복도를 걷는 내내 현실이 믿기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민재에게 주어진 시간은 많지 않았습니다. 아버지의 수술이 곧 시작될 예정이었고 여전히 수혈할 혈액이 부족한 상황이었습니다. 병원 측에서는 다른 경로를 통해 혈액을 구하려고 노력 중이라고 했지만 희귀 혈액형이라 쉽지 않은 상황이었습니다. 민재는 혼란스러웠지만 아버지를 살려야 한다는 생각뿐이었습니다. 비록 친아버지가 아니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지만 서른두 년 동안 자신을 키워준 은혜를 잊을 수는 없었습니다. 그때 어머니가 다가왔습니다. 눈이 퉁퉁 부은 채로 민재를 불렀습니다.
그리고는 더욱 충격적인 말을 꺼냈습니다. 민재의 친아버지를 찾아볼 수 있을 것 같다는 것이었습니다. 입양 당시 친부모의 연락처를 받아두었는데 아직 그 번호가 유효한지는 모르겠지만 연락을 시도해보겠다고 했습니다. 민재는 어머니의 말을 듣고 더욱 혼란스러워졌습니다. 한 번도 상상해 본 적 없는 친아버지라는 존재가 갑자기 현실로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어머니는 떨리는 손으로 전화를 걸었습니다. 한참을 기다리던 끝에 전화가 연결되었습니다. 어머니는 조심스럽게 자신을 소개하며 상황을 설명했습니다. 전화 너머로 놀란 듯한 남자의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어머니는 긴급한 상황임을 강조하며 병원 주소를 알려주었습니다. 통화를 마친 어머니는 민재에게 말했습니다. 한 시간 안에 올 수 있을 것 같다고요. 민재는 복잡한 심정으로 병원 로비에 내려가 앉아 있었습니다. 자신을 낳아준 아버지를 만난다는 것이 어떤 의미인지 알 수 없었습니다. 원망해야 할지 고마워해야 할지 아니면 그냥 무감각하게 대해야 할지 판단이 서지 않았습니다. 시계를 보니 벌써 오십 분이 지나 있었습니다. 그때 병원 입구로 한 남자가 급히 들어왔습니다. 남자는 오십 대 중반으로 보였습니다. 작업복 차림에 얼굴은 세월의 흔적이 역력했지만 눈빛만은 또렷했습니다. 남자는 주변을 둘러보다가 안내 데스크로 향했습니다. 민재는 본능적으로 저 사람이 자신의 친아버지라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어딘지 모르게 자신과 닮은 구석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코의 모양이나 턱선이 묘하게 비슷했습니다. 민재가 다가가자 남자도 민재를 알아봤습니다. 남자의 이름은 성호였습니다. 성호는 민재를 보자마자 눈시울이 붉어졌습니다. 오랜 세월 동안 보고 싶었던 아들을 마주한 감정이 복받쳐 오르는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감동적인 상봉의 시간이 아니었습니다. 급한 것은 수술실에 있는 아버지, 아니 양아버지를 살리는 것이었습니다. 민재는 성호에게 상황을 간단히 설명했고 성호는 곧바로 검사를 받겠다고 했습니다. 다행히 성호의 혈액형은 알에이치 에이비형이었습니다. 의료진은 즉시 성호에게서 헌혈을 받았고 수술은 무사히 진행될 수 있었습니다. 민재는 수술실 앞에서 기다리며 복잡한 감정에 휩싸였습니다. 자신을 키워준 아버지의 생명을 자신을 낳아준 아버지가 구하고 있다는 아이러니한 상황이 현실처럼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수술은 다섯 시간 넘게 진행되었습니다.
그동안 민재와 어머니 그리고 성호는 대기실에서 말없이 시간을 보냈습니다. 어색한 침묵이 흘렀지만 누구도 먼저 말을 꺼내지 못했습니다. 새벽 네 시가 되어서야 의사가 나와 수술이 성공적으로 끝났다고 알렸습니다. 다만 아직 의식이 돌아오지 않았으니 중환자실에서 경과를 지켜봐야 한다고 했습니다. 민재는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어머니는 주저앉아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성호는 조용히 그 모습을 지켜보다가 민재에게 말했습니다. 이제 자신은 가봐야겠다고요. 민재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하지만 성호가 돌아서려는 순간 민재는 자신도 모르게 그를 불러 세웠습니다. 물어보고 싶은 것이 너무 많았기 때문입니다. 성호는 민재의 부름에 멈춰섰습니다. 두 사람은 병원 로비의 한적한 구석으로 이동했습니다. 민재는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왜 자신을 입양 보냈냐고요? 성호는 깊은 한숨을 내쉬며 이야기를 시작했습니다. 서른이 넘도록 민재는 처음으로 자신의 출생에 관한 진실을 듣게 되었습니다. 성호는 젊은 시절 작은 공장에서 일하는 노동자였습니다. 그곳에서 사무실 직원으로 일하던 연희를 만나 사랑에 빠졌습니다. 둘은 결혼을 약속하고 함께 미래를 꿈꿨습니다. 하지만 연희가 임신 사실을 알게 되었을 때 연희의 부모님은 강력하게 반대했습니다. 가난한 공장 노동자와는 결혼할 수 없다며 연희를 집에 가두고 낙태를 강요했습니다. 하지만 연희는 아이를 지키고 싶어 했습니다. 성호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둘은 몰래 만나 결혼식을 올렸고 민재가 태어났습니다. 하지만 행복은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연희의 부모님이 사람을 동원해 연희와 아이를 강제로 데려갔습니다. 성호는 필사적으로 저항했지만 혼자 힘으로는 어쩔 도리가 없었습니다. 연희는 부모님의 압박에 못 이겨 이혼 서류에 서명했고 민재는 입양기관으로 보내졌습니다. 성호는 몇 년 동안 민재를 찾아 헤맸습니다. 하지만 입양 기록은 철저히 비밀로 관리되어 어디로 갔는지 알 수 없었습니다. 연희는 부모님이 정해준 사람과 재혼했고 성호는 홀로 남았습니다. 성호는 평생 민재를 잊지 못하고 살아왔다고 했습니다. 재혼도 하지 않았고 그저 언젠가 아들을 다시 만날 수 있기를 바라며 하루하루를 버텨왔다고 했습니다. 민재는 성호의 이야기를 들으며 눈물이 흘렀습니다. 자신이 버려진 아이가 아니라 사랑받던 아이였다는 사실을 알게 된 것입니다.
동시에 친어머니 연희에 대한 궁금증도 생겼습니다. 민재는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어머니는 어디 계시냐고요? 성호는 쓸쓸하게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십 년 전에 교통사고로 세상을 떠났다고요. 민재는 한 번도 만나보지 못한 친어머니를 영영 잃어버렸다는 사실에 가슴이 무너졌습니다. 성호는 민재의 어깨를 토닥이며 말했습니다. 비록 함께하지는 못했지만 민재가 좋은 가정에서 잘 자라준 것 같아 다행이라고요. 그리고 오늘 이렇게라도 만나게 되어 감사하다고 했습니다. 민재는 복잡한 감정이 들었지만 성호를 원망할 수는 없었습니다. 오히려 평생을 자책하며 살아온 이 남자가 안쓰럽게 느껴졌습니다. 날이 밝았습니다. 민재는 중환자실 앞에서 밤을 새웠습니다. 어머니 영숙도 의자에 앉아 졸고 있었습니다. 성호는 새벽에 돌아갔지만 연락처를 남기고 갔습니다. 민재는 그 쪽지를 주머니에 넣으며 생각했습니다. 앞으로 성호와 어떤 관계를 유지해야 할지 아직은 알 수 없었지만 적어도 연락을 끊지는 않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오전 아홉 시쯤 되어 태수가 의식을 되찾았습니다. 의료진의 집중 치료 덕분에 상태가 안정되었고 회복 가능성이 높다는 진단이 나왔습니다. 민재와 영숙은 중환자실로 들어가 태수를 만났습니다. 태수는 약한 목소리로 두 사람을 불렀습니다. 영숙은 눈물을 흘리며 태수의 손을 잡았고 민재도 아버지 곁으로 다가갔습니다. 태수는 민재를 보며 미안하다고 말했습니다. 간호사에게서 어젯밤 상황을 대략 들었다는 것이었습니다. 혈액형 때문에 입양 사실이 밝혀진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태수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진작 말했어야 했는데 용기가 나지 않았다고요. 민재를 너무 사랑했기에 혹시라도 진실을 알고 떠날까봐 두려웠다고 했습니다. 민재는 아버지의 손을 꽉 잡았습니다. 그리고 말했습니다. 아버지는 영원히 자신의 아버지라고요. 혈연이 중요한 게 아니라 함께한 시간과 사랑이 중요하다고 했습니다. 태수는 민재의 말에 눈물을 흘렸습니다. 영숙도 두 사람의 손을 포개며 울었습니다. 그렇게 세 사람은 서로를 꼭 안으며 위로했습니다. 며칠 후 태수는 일반 병실로 옮겨졌고 회복 속도도 빨랐습니다. 민재는 매일 병원을 찾아 아버지를 돌봤습니다. 그 과정에서 민재는 많은 생각을 했습니다. 자신이 누구인지 어디서 왔는지는 중요하지 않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중요한 것은 지금 이 순간 자신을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어느 날 민재는 성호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아버지가 회복하고 있다는 소식을 전하며 감사 인사를 했습니다. 성호는 전화 너머로 기뻐하는 목소리로 대답했습니다. 그리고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가끔 만나도 되겠냐고요. 민재는 잠시 망설이다가 대답했습니다. 천천히 시간을 두고 알아가자고요. 성호는 그것만으로도 충분하다며 고마워했습니다. 민재는 약혼녀에게도 모든 사실을 이야기했습니다. 약혼녀는 민재를 안아주며 말했습니다. 그런 일이 있었다는 것이 놀랍지만 민재는 여전히 자신이 사랑하는 사람이라고요. 민재는 약혼녀의 따뜻한 말에 위로받았습니다. 그리고 자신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주는 사람들이 곁에 있다는 것에 감사했습니다. 석 달 후 태수는 완전히 회복하여 퇴원했습니다. 집으로 돌아온 첫날 저녁 가족은 오랜만에 함께 식사를 했습니다. 태수는 건강한 모습으로 돌아왔고 영숙은 남편을 정성껏 돌봤습니다. 민재는 두 사람을 보며 미소 지었습니다. 비록 혈연으로 연결되지 않았지만 이들은 진정한 가족이었습니다. 그날 밤 민재는 성호에게 문자를 보냈습니다. 다음 주 주말에 시간이 되는지 물었습니다. 성호는 곧바로 답장을 보냈습니다. 언제든 괜찮다고요. 민재는 성호를 집으로 초대하기로 했습니다. 태수와 영숙에게도 이야기했고 두 사람은 흔쾌히 동의했습니다. 모두가 한자리에 모여 이야기를 나누면 좋겠다고 했습니다. 약속한 날 성호는 조금 일찍 도착했습니다. 손에는 과일 바구니를 들고 있었습니다. 민재가 문을 열자 성호는 긴장한 표정으로 들어왔습니다. 거실에는 태수와 영숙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태수는 휠체어에 앉아 있었지만 표정은 밝았습니다. 성호는 태수에게 다가가 깊이 인사했습니다. 아들을 잘 키워주셔서 감사하다고 말했습니다. 태수는 성호의 손을 잡으며 대답했습니다. 오히려 감사해야 할 사람은 자신이라고요. 민재라는 훌륭한 아들을 주셔서 고맙다고 했습니다. 두 아버지는 서로를 바라보며 묵묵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깊은 감정이 그 순간 오갔습니다. 민재는 그 모습을 보며 가슴이 뭉클했습니다. 그날 저녁 네 사람은 함께 식사를 했습니다. 처음에는 어색했지만 시간이 지나며 자연스럽게 대화가 오갔습니다. 성호는 민재의 어린 시절 이야기를 듣고 싶어 했고 태수와 영숙은 기꺼이 들려주었습니다. 성호는 그 이야기를 들으며 미소 지었습니다. 자신이 함께하지 못한 시간들이었지만 민재가 행복했다는 것만으로 충분했습니다. 식사를 마친 후 민재는 성호와 단둘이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성호는 민재에게 말했습니다.
아버지 역할을 하려는 것이 아니라 그저 가끔 안부를 묻고 지낼 수 있는 사이가 되고 싶다고요. 민재는 그 말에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자신도 성호를 알아가고 싶다고 했습니다. 두 사람은 악수를 나누며 새로운 관계의 시작을 약속했습니다. 시간이 흘러 민재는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결혼식장에는 태수와 영숙이 주례석 옆에 앉아 있었고 뒤편에는 성호도 조용히 자리하고 있었습니다. 민재는 단상에 서서 하객들을 바라봤습니다. 자신을 사랑하는 많은 사람들이 축하해주러 왔습니다. 민재는 감사한 마음으로 인사말을 시작했습니다. 민재는 말했습니다. 가족이란 혈연으로만 정의되는 것이 아니라고요. 함께 웃고 울며 시간을 나누는 모든 사람이 가족이라고 했습니다. 자신에게는 키워주신 부모님도 낳아주신 아버지도 그리고 사랑하는 아내도 모두 소중한 가족이라고 했습니다. 하객들은 박수를 보냈고 태수와 영숙은 눈물을 흘렸습니다. 성호도 조용히 눈시울을 적셨습니다. 결혼식이 끝난 후 민재는 성호에게 다가갔습니다. 그리고 말했습니다. 오늘 와주셔서 감사하다고요. 성호는 민재의 어깨를 토닥이며 대답했습니다. 초대해줘서 고맙다고요. 두 사람은 포옹을 나눴습니다. 그것은 삼십이 년 만에 이루어진 진정한 만남이었습니다. 이후로도 민재는 태수, 영숙과 함께 살았고 성호와도 꾸준히 연락하며 지냈습니다. 명절이나 생일 같은 특별한 날에는 모두 함께 모여 시간을 보냈습니다. 민재는 깨달았습니다. 사랑은 혈연을 초월한다는 것을요. 그리고 진정한 가족은 디엔에이가 아닌 마음으로 이어진다는 것을요. 어느 날 민재는 처사이가 태어났다는 소식을 전했습니다. 태수와 영숙은 할아버지 할머니가 되었고 성호는 또 다른 의미의 할아버지가 되었습니다. 병원에서 아기를 처음 본 날, 세 어른은 함께 아기를 바라보며 미소 지었습니다. 민재는 그 모습을 사진에 담았습니다. 사랑으로 연결된 특별한 가족의 초상이었습니다. 민재는 아기를 안으며 생각했습니다. 자신도 이 아이에게 무조건적인 사랑을 주는 부모가 되리라고요. 혈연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함께하는 시간과 마음이 중요하다는 것을 알기에 더욱 사랑으로 아이를 키우겠다고 다짐했습니다. 그렇게 민재의 이야기는 새로운 세대로 이어졌습니다. 지금까지 한 남자가 겪은 충격적인 가족의 비밀과 그 후 이야기를 들려드렸습니다. 민재는 예상치 못한 진실을 마주했지만 결국 사랑의 의미를 깨닫고 더 큰 가족을 얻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도 주변의 소중한 사람들에게 감사한 마음을 전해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